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삼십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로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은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와 함께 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이에 다윗과 또 그와 함께한 육백 명이 가서 브솔 시내에 이르러 뒤떨어진 자를 거기 머물게 했으되
곧 피곤하여 브솔 시내를 건너지 못하는 이백 명을 머물게 했고 다윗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쫓아가니라.
무리가 들에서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나 그를 다윗에게로 데려다가 떡을 주어 먹게 하며 물을 마시게 하고
그에게 무화과 뭉치에서 뗀 덩이 하나와 건포도 두 송이를 주었으니 그가 밤낮 사흘 동안 떡도 먹지 못하였고 물도 마시지 못하였음이니라. 그가 먹고 정신을 차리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에게 속하였으며 어디에서 왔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애굽 소년이요 아말렉 사람의 종이더니 사흘 전에 병이 들매 주인이 나를 버렸나이다.
우리가 그렛 사람의 남방과 유다에 속한 지방과 갈렙 남방을 침노하고 시글락을 불살랐나이다.
같이 읽습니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그 군대로 인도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당신이 나를 죽이지도 아니하고 내 주인의 수중에 넘기지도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당신을 그 군대로 인도하리이다 하니라. 아멘.
지금 상황에서 여러 가지로 힘든 분들이 계시겠지만 그 중에 한 분, 그 중에 한 분을 찾으라면 아마 환자와 그 가족들이 아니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이 병이라고 하는 것이 병에 걸렸고 이제 중병이라고 하면 더욱 힘든데 그걸 지금 이제 맘 편히 치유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환자에 따라서는 먼 지방에서부터 차를 타고 올라와서 병원 근처에 집을 잡아놓고 치료를 위하여 병원에 드나들기도 해야 되는데 이 병원에 가도 의사를 만날 수 없어서 언제 치료가 될지 모르는 아픔을 호소하는 환자들도 있다고 합니다. 어려움이 가중된다라고 하는 거, 이거 어떻게 보면 어제 우리가 보았던 이 진퇴양난의 상황보다 훨씬 더 힘든 일입니다. 설상가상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그야말로 땅바닥에 내리는 눈과 성해가 아니라 이제 우리의 삶에 실제로 드리워지는 이제 어려움이 한 가지도 아니고 이제 두 가지, 세 가지 가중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요. 자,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도 찾아온다라고 하면 어떻게 우리가 이겨나갈까 질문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런 이제 힘든 상황이 우리가 읽어나가고 있는 이 다윗의 삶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한순간 좋았을지도 모릅니다. 블레셋과 함께 이스라엘과의 전쟁을 치루어야 되느냐라고 하는 고민 끝에 전쟁터까지 가기는 했지만 감사하게도 이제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섭리 속에서 전쟁을 하지 않고 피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셔서 다시 가족들이 있는 품 시글락으로 이제 돌아올 수 있게 되었는데요. 문제는 이 시글락에서 더 끔찍한 일이 다윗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것은 이 다윗과 함께 이 모든 남자들이 전쟁터까지 다녀오는 동안에 이제 아말렉이 시글락을 침공을 한 거예요. 이 시글락에서부터 전쟁을 치러야 되는 이스라엘 평원까지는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이게 사람 걸음으로 갔다 오면 적어도 한 삼 일 정도 걸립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사흘 만에 되돌아왔다라고 하는 사실을 밝히고 있고요. 그 짧은 사이에 어느 순간 이 아말렉이 침공을 해가지고 이 성읍 안에 남아있었던 모든 여자들과 자녀들은 다 사로잡아가서 아마 노예로 삼을 가능성이 높고요. 그렇게 잡아간 상태에서 성을 다 불질러버리고 떠났기 때문에 와서 봤을 때 이 상태가 이제 굉장히 황당하기 이를 데가 없는 것이지요. 가족은 떠나버렸고 머물 수 있는 거처가 하나도 남아있지 아니한 상황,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남자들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 높여 울었다라고 하는 말씀을 합니다. 그만큼 남자들도 견딜 수 없는 슬픔이 다윗과 함께한 모든 사람들에게 찾아온 것이지요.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런 일을 겪다 보면 뭐 사람들의 본성상 이게 도대체 누구 때문이냐, 이제 늘 원망의 대상을 찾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 원망의 대상이 다윗이 돼버린 거예요. 우리가 지금 다윗 따라서 블레셋에 들어온 것도 힘든데 이 다윗이 블레셋과 함께 전쟁터에 나가겠다라고 앞장선 것도 괘씸하고, 또 이제 그런 상태에서 전쟁을 안 하고 돌아오긴 했지만 결국은 우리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 이런 끔찍한 일이 벌어졌으니 이 모든 일은 다 다윗 때문이다라고 하는 말이 누군가의 입에서부터 나왔겠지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돌을 들어서 다윗을 치자라고 하는 이제 말까지 하게 되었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이 상황에서 정말 다윗보다 힘든 사람이 있을까요? 물론 뭐 가족을 잃고 이 부인과 자녀를 잃어버린 이 남자들의 고통은 말할 수 없는데, 실은 뭐 다윗도 지금 오늘 본문에서 그 사실을 명백하게 밝히고 있잖아요. 두 부인이었던 이 아비가일과 또 가, 가, 이 아히노암을 이제 그도 잃어버렸다라고 말씀을 하면서 다윗도 똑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모든 어려움들 가운데 가장 큰 어려움은 지금 자신의 마음을 위로해 줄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겁니다. 아니, 위로는커녕 지금 많은 사람들이 돌을 들어 자신을 치려고 할 만큼 등을 돌린 이 배신감 앞에서 다윗은 그야말로 이제 가중된 어려움 가운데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돼버리고 만 것이지요. 여러분 어찌하겠습니까? 정말로 이런 일을 겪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마는, 그러나 이런 일들이 우리의 삶에 찾아온다라고 한다면 우리 이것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하겠습니까? 놀랍게도 오늘 본문은 이런 상황 속에서 다윗이 처한 태도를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는데요. 육 절입니다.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백성들이 다윗을 돌로 치자라고 하는 말이 나오기까지 했는데, 이로 인하여서 다윗이 그야말로 크게 다급하지요. 아, 이제는 뭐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블레셋, 블레셋뿐만 아니라 나랑 함께 여기까지 왔던 이 사람들조차도 나에게 등을 돌리는구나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이 다급한 상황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다 그래요. 자, 그러면 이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을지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도 있고 알려지지 않은 바도 있는데요. 알려지지 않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 이 순간에 다윗은 무엇을 했을까? 아마도 기도하지 않았을까? 이제 이런 생각을 우리가 쉽게 할 수가 있겠고요. 기도만 하였는가라고 한다면 그와 더불어서 이제 몇 가지 그가 하나님을 힘입는 원리를 우리에게 보여주는데요. 그 첫 번째는 이 다윗이 제사장을 대신한 이 아비아달에게 이 에봇을 가져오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 질문을 합니다. 그 질문은 지금 그들에게 약탈을 하고 떠나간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라고 하는 질문을 하는 것이었었고, 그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대답해 주시기를 그를 쫓아가라, 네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라고 하는 확신의 응답을 얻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 에봇을 가지고 하나님께 질문하고 듣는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솔직히 저도 잘 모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께로부터 듣는다는 거예요. 그 듣는 것이 그냥 단순히 쫓아가라 정도의 수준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쫓아가면 따라잡고 따라잡은 다음에는 빼앗겼던 모든 것들을 다 도로 찾아가지고 돌아올 것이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정말 힘든 것이 가중될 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하나님께로부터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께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를 우리가 듣는 것입니다. 물론 이게 쉽지 않다는 사실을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다고 해서 포기하고 계속해서 내 생각만 가지고 판단하고 결정하려고 하는 것이 훨씬 더 위험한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라도 힘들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하여 귀를 기울이시든지, 아니라고 한다면 누군가를 통하여 들려주시는 메시지를 듣기 위하여 애를 써셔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도 누군가를 세워서 말씀하시는 일을 멈추지 않고 계시고요. 아니라고 한다면 늘 우리의 자녀들이나 혹은 주변의 여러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반드시 열어주십니다. 또 성령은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귀 있는 자들은 성령이 교회와 성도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것에 대한 당부를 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지금 그 답답하고 힘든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아니라고 한다면 우리의 마음이라도 우리가 어떻게 지키며 나아가야 할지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시기 때문입니다. 자, 이것이 지금 다윗이 취한 방식이었고, 또 이와 더불어서 이제 중요한 것은 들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들은 대로 그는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는 곧 이 그와 함께한 육백 명과 같이 부솔 시내까지 이제 달려가는 일을 하게 되는데요. 이 달려가는 상황에 또 뜻하지 아니한 어려움이 하나가 이제 일어나는데요. 그것은 육백 명이 달려가다가 한 이백 명 정도가 중간에 멈춰버린 거예요. 이 사람들이 아, 더는 힘들어서 못 가겠다. 피곤하다. 우리가 지금 시글락에서 이스라엘 평지까지 갔다 온 것도 지금 사흘 동안 다녀왔는데 쉬지도 못하고 또 지금 이 부솔 시내까지 달려왔으니 더 이상은 못 가겠다라고 손들어버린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지금 육백 명 아니라 더 많이 갈수록 좋은 전쟁을 치러야 되는데 그 전쟁터에서 육백 명의 삼분의 일이 떨어져 나가는 이제 불행한 일을 겪는 것이지요. 근데 다윗은 그 상황 속에서 이백 명을 두고 떠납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이 피곤하기만 하기 때문일까요? 물론 그걸 저는 다윗이 인정해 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힘들지 않겠습니까? 힘들지요. 저는 때때로 힘들어서 사람들이 멈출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힘들면 멈춰야지요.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중요한 건 그냥 멈출 수 있다라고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지금 육백 명이냐 사백 명이냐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다윗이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승리는 사람의 수에 달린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승리는 사람의 무기에 달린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수는 나를 지지하는 사람이 사백 명이냐 육백 명이냐에 달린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지고 지금 이 전쟁터에 나가는 것을 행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는 이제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전쟁터를 향하여 달려가는데요. 그렇게 달려가는 과정 중에 이제 오늘 보니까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애굽 소년으로 이제 우리에게 소개가 되는 사람인데요. 이 소년을 만나자마자 다윗이 취한 것은 그가 지쳐 쓰러져 있는 모습을 보고 떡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에게 건포도 두 송이까지 주면서 먹게 하는 일을 합니다. 나중에 이제 보니까 이 애굽 소년이 사흘 동안 제대로 먹지 못한 청년이었어요. 그가 병이 들어버리는 바람에 그의 주인이었던 아말렉 사람이 버려가지고 버려진 상태에서 제대로 얻어먹지도 못하고 굉장히 병이 가중된 상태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것을 본 다윗은 그냥 외면하고 지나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에게 먹을 거 주고 회복의 시간을 준 다음에 그가 회복이 되고 난 다음에 이제 어디서 왔느냐, 무엇을 하였느냐 확인하는 과정 중에 그가 아말렉으로부터 종으로 살다가 버림받은 인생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지요. 이제 그래서 다윗이 질문을 합니다. 그렇다면 네가 우리에게 어디로 가야 아말렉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지 가르쳐 줄 수 있겠느냐라고 하니까 이 애굽 소년이 한 가지 조건을 걸지요. 저를 살려두시겠다라고 하나님께 맹세만 하신다면 얼마든지 제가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라고 해서 이 소년의 인도하심 가운데 아말렉을 추격하고 쫓아가는 길을 단축해서 찾아가는 것을 이제 어렵지 않게 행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놀랍게도 하나님을 힘입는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지극히 평범한 일상 속에, 특히나 버려진 한 사람을 도와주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다윗의 군대가 크게 병력과 에너지를 손실하지 않고 어떻게 이제 이 아말렉을 만나서 침공하고 전쟁을 치르는지의 과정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한 사람, 귀히 여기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돼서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까지 연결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아무리 바쁘고 아무리 힘들어도 지금 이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길을 멈출 수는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해야 될 일을 해야 되고 우리가 풀어야 될 문제를 풀어야 되겠지만 때로 그런 과정 속에 누군가를 도와야 한다면 또 누군가를 섬겨야 한다면 무엇을 해야 한다라고 하면 그 일을 지속시켜 가는 것 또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왜냐하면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어떻게 길을 여시는지 우리는 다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제 우리는 우리의 외부 세계가 온통 허물어지는 것 같은 큰 고통을 겪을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그것은 우리 내면 세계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확인을 하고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 어떻게 해나가야 할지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나가는 것이 지극히 작은 것이고 하찮은 것처럼 보일지라도 거기서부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용기와 힘이 임하기 때문입니다. 그러기 위하여서 하나님께 다시 듣고 용기를 얻고 순종하며 나아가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선한 일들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님과 함께 말씀을 들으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감사드리옵나이다. 여러 가지 어려움이 가중되는 시대입니다. 병이 나도 치유하기가 쉽지 않은 시대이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이 가중될 때 회복해 나가는 것이 참 어렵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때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와 같은 때에 우리가 어디서 누구에게 무슨 도움을 받을 수가 있겠사옵나이까? 이 힘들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여 용기를 회복할 수 있었던 다윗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을 의지하고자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 앞에 머리를 숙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다윗이 불가피한 상황에 직면할 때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내리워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힘으로 풀 수 없고 해결할 수 없는 이 많은 일들 앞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환우들을 도와주시옵소서. 병원을 찾고 의사를 찾지만 치료를 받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들 속에서 참으로 우리를 치료하는 권세, 또 이 많은 무질서들을 바로잡으실 수 있는 권세가 하나님께 있는 줄로 믿사옵나니 하나님의 손에서 회복되고 하나님의 손에서 치유되는 은혜의 역사들을 이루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여러 가지 질병과 싸우는 우리 환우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수술을 받든지 못 받든지 우리를 치료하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온전하게 고침받고 강건한 몸으로 다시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 붙드시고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또한 여러 가지 삶의 어려움 가운데 오늘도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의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어려움이 가중되었지만 이 어려움들 또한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줄로 믿사옵나이다. 세상 사람들이 다 나의 아픔을 알지 못하고 고통을 헤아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진실로 정확하게 알고 계시기에 참된 증인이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회복의 은총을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밖에도 여러 가지 소망을 가지고 아버지 앞에 머리를 숙인 주의 백성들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요라고 말씀하여 주신 대로 이제 구하고 찾고 두드리오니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찾고 얻고 열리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선교지로 나갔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 앞에서 낙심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다시 하나님을 힘입고 용기를 내어 모든 사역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일들을 통해 만물과 우리를 다스리시는 주님의 이름만이 높임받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의